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윈터 모드 플러스 제설차 모드입니다. 예, 눈이 왔으면 다음날 시민들의 편안한 출근길을 위해서 우리 고생하시는 우리 공무원분들, 예, 그거를 이제 대신 체험해 보고자 오늘 유로트럭을 통해서 제설차 모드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네, 바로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요거는 이제 샤시인데 이게 샤시마다 부착시킬 수 있는 옵션이 다 달라요. 제설차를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가장 위에 있는 샤시 이용하시면은 제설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엔진부터 510마력 install 해주고요. 미션 비싼 게 좋겠죠? <laughs> 제일 비싼 걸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액세서리를 달 수 있는 옵션에서 뒤에 여기 부분, 여기 샤시에 표시되어 있는 여기 옵션 부분 선택하면 나와요. 짠! 요거는 이제 덤프고요. 짠! <laughs> 흙이, 모래가 실려있는 덤프고요. 짠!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제설 차량 파츠를 붙일 수 있는 옵션이 드디어 나타났어요. 네네네. 자, 이제 거의 이렇게 제설 차량을 만들 수 있는 파츠를 붙이고 나면 일단 거의 80%는 끝났어요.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세세하게 옵션, 경광등이라든지 라이트 같은 거 이제 세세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게끔 만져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제설차는 이제 대부분 새벽에 작업하시니까 경광등을 조금 더 달아, 뭐야? <laughs> 잠시만요. 왜 이렇게 크지? <laughs> 이렇진 않은데? 잠시만요. 경광등이, 왜 이렇게 크죠? 꽤 당혹스럽네요. 안 이랬는데? 자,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해주고, 네네, 이게, 잠시만, 이거 테스트 좀 해볼게요. 오, 뭐야. 원래 이러지 않았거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경광등 이렇게 길고, 예, 든든한 경광등 이렇게 옵션으로 달 수가 있네요. 마사장, 예, nameplate 넣어주고, 이쪽은 이제 그 범퍼 쪽은 달기가 애매한 게 앞에 이제 제설을 필요한 옵션이 이렇게 달려 있어 가지고 여기 뭐 라이트 박는다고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달지 않겠습니다. 이건 어떤 옵션이죠? 라이트. 이거는 이제 안개등과 라이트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든든하게 또 막아주죠. 자, 이번에는 타이어와 휠을 좀 살펴볼게요. 타이어 모드가 체인 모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체인을 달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야, 체인이 생체인인데? <laughs> 요즘에는 <laughs> 아무래도 이 차가 아무래도 무겁다 보니까 요즘에 체인 좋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요거는 그냥 말 그대로 체인 그 자체입니다. 생이에요, 생. 거의 날것. 거의 뭐 날것의 그 자체네요. 예. 이게 31570이고 일단은 체인을 걸 수 있는 타이어 종류가 두 가지가 있네요. 31570, 31570. 요건 이제 여러분들 타이어 취향에 맞는 타이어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바퀴도 이렇게 체인을 달 수 있는 옵션이 표시가 돼요. 뒷바퀴도 똑같이 체인을 달아서 플레이를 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제설차에다 크롬휠은 조금 아니죠. 그래서 조금은 그래도 좀 빛은 나 보이는 정도로, 휠을 옵션을 좀 달아보겠습니다. 빛만 나 보이는 정도. 제설차의 <laughs> 크롬휠은 좀 아닌 것 같아. 좀 더 리얼하게 플레이하기 위해서 조금 나은 수준으로. 오케이. 앞에 휠 커버도 적당하게 또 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간단하게 시작해서 간단하게 끝날 것 같아요. 새벽 3시에 출발을 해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눈이 오는 효과가 한방눈이 아니고 약간 좀 싸래기 느낌 나네. 그냥 싸래기인데요, 이거? 오늘은 어디까지 갈 거냐? 브레멘까지. 하나, 아니, 브레멘 말고. 여기까지 가볼게요. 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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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 게인, 게인, 긴, 겐. 예.
와이퍼 켜고. 근데 와이퍼가 너무 작아서 유리를 많이 못 닦아준다. 그건 좀 아쉽네. <laughs> 그냥 딱 진짜 딱 그 부분만 딱 여기. 원래 유로트럭 다른 트럭들은 이게 화면을 많이 유리 많이 닦아주는데 여기 이 모드는 좀 아쉽네. 많이 못 닦네 생각보다. 자, 지금 뭐 차량 제설 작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경광등 켜지 않고 일단은 제설 작업을 하는 구간부터 경광등 켜고, 예, 진지하게 좀 눈 한번 치워볼게요. 예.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눈을 한번 치워볼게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경광등 켜고, 이렇게. 자, 우리 시민들, 든든하게, 아침에 정말 안전하게 출근하시라고, 여기서부터 터널에서부터 고속도로까지 시원하게 눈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예. 터널에 왜 눈이 쌓여 있냐고요? 아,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그 터널은 왜 눈이 쌓여 있냐면요. 그 차량들이 그 눈이 이렇게 쌓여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게 되면 눈이 흩날리면서 터널에 눈이 쌓여, 말도 안 되는 소리네요. 예. 모르겠어요. 왜 터널에 <laughs> 눈이 쌓여 있을까요? 예, 예. 모드 제작자의 세심함이 조금 부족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네네. 지금 여러분들, 눈을 지금 쓸고 있어요. 예, 지금 효과가 없어서 그렇지, 전 정말 지금 열심히 지금 눈을 쓸고 있습니다. 네, 제설 작업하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든든하게. 근데 지금 제 뒤에 있는 이 빨간 차량은 왜 차선 변경하고 안 가지? <laughs> 지금 3명, 지금 2차선에 차가 없는데도 굳이 1차선을 고집하는 저 뚝심은 어디서 나오는 거죠?
지금 제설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차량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예, 최고 속도 30 정도? 예, 그 정도로밖에 못 달리기 때문에, <laughs> 본의 아니게, 러시아어가 <laughs> 예. 하지만 저는 떳떳하죠. 우리 시민들 위해서 시원하게 도로 밀고 있잖아요. 예. 감사하게 생각해 주셔야죠. 예. 잠시만, 너 뭐야? 잠시만. 왜, 아니, 이걸 피하면 안 되지. 실수로, 나도 모르게 핸들이 약간 꺾여 있었나봐요. 네네네. 다시 한번 시원하게 달리겠습니다. 천천히 가야 돼요. 예, 천천히. 예, 제설 작업할 때 뭐 시속 60, 80 이렇게 달리면서 제설하는 거 못 보셨잖아요. 예, 그렇게 제설하면 안 되지. 천천히. 구석구석 깨끗하게 밀어야 됩니다. 네네네. 도로 미끄러지는 거 구현됐나요? 예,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윈터모드 1.2 버전은 physics mod 파일이 또 따로 첨부가 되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윈터 모드하고 같이 넣어서 적용시키면은 도로 미끄러지는 그 물리 효과까지 적용이 돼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laughs> 소름 돋네. 지금 4단으로 지금 풀악셀 밟고 있거든요. 설마 엔진 고장 날라고? 설마. <laughs> 설마요. 자, 올 겨울도 이렇게 하얀 눈을, 정말 도로에서 하얀 눈을 치워주시고 고생해주시는 우리 공무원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이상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